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시고 오늘도 그 손길 의지하셔서 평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모세에 대한 말씀, 모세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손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세는 구약 선지자들 중에 으뜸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그 홍해를 지나고 광야를 지나서 그 가나안 입구까지 인도한 지도자입니다. 선지자이며 제사장이고 또 하나님의 큰 일꾼이었던 이 모세, 이 모세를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모세가 행한 일도 크지만 모세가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큽니다. 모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에 그 어린 나이로 태어났지 않습니까? 우리도 다 그렇게 태어나지만 모세의 출생 때는 남자아이로 태어나면 나일강에 갖다 버리도록 애굽 왕 바로가 엄히 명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번성을 막기 위해서 고된 노역으로 다스려 봤지만은 그래도 생, 그 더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함이 크, 극심하니까 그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학대하고 괴롭혔습니다. 그 산파들을 불러서 아이가 태어날 때 그 아이들을 사고사를 가장하여 죽이라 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두 산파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가지고 아이의 생명을 보호합니다. 아이 생명을 보호한다는 게 어떠냐? 참 힘듭니다. 제가 어떤 분이 그 산부인과 의사예요. 믿는 산부인과 의사이고 그 양심의 가책 없이 아이들을 그 유산하는 일을 그 거들어서 아이들을 생명을 많이 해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 주신 귀한 생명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보호했습니다. 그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또 이 학자들, 의사들, 또 그 국회의원들이 이 아이들을 그 유산시키지만 아이의 생명, 임신될 때부터 생명이다. 그렇게 해서 보호해야 된다. 그렇게 할 때 거기에 사인을 받으러 왔다네요. 같이 사인 좀 해달라. 그리스도인이니까 아마 동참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해보겠다. 돌려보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계속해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찔림을 주셔서 사인을 했지만 그 반대자들의 그 반응에 대해서 신경이 쓰이고 그 두려움에 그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왜냐하면 이전에 그 많은 임신한 여인들을 찾아왔을 때 유산하는 일을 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뭐라고 또 험한 구석 구덩이에 몰아넣을지 두려워했다고 그 갈등에 대해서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국가 권력을, 최고 권력을 가진 자가 또 그 옆에 공무원들이 이런 자들이 계속해서 여러분들 그들의 그 요청을 하고 또 그들에게 대해서 눈총을 보이고 억압을 하고 위협을 가할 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아이를, 특별히 모세를 보호하도록 해서 건강한 몸으로 엄마 품에 안겼습니다. 그러나 엄마 품에 안겼지만 오래 안기지 못합니다. 그가 이제 자성장하면서 울음소리가 커지자 그 아이를 감추어야 됐습니다. 그 감추어야 될 때 오죽한 상황, 얼마나 살벌한 환경이었으면 상자에 담아서 갈대숲 사이에 아이를 감추겠습니까? 그 감추는 게 낮에도 감추고 밤에도 감춰야 됩니다. 감추는 것도 힘들지만 또 그 아이를 가서 몰래 가서 젖을 먹이는 것. 강제 노역하는 여인이 그 자유인도 아니고 그 아이에게, 근데 아이는 자주 젖을 먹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 아이를 대소변도 여러분들 그 보면 씻겨줘야 되는데 그 일이 쉽지 않은 일이죠. 그 어려운 일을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어머니 요게벳에게 믿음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아이를 지킵니다. 지혜를 주셔서 지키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미리암이라는 누나의 지혜를 주셔서 재치 있게 그 아이를 구원할 수 있게 도우시는 손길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믿음 있는 산파를 준비하시고 그 유산을 아무렇지 않게 죄악을 느끼지 않는 여인을 있던 시절이었다면 모세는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국가 권력의 말을 들을 때 장려금을 자기에게 이 세상적인 이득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이를 요즘 여러분들 요즘같이 좋은 시대에도 애를 낳는 것을 두려워하고 애를 안 낳으려고 하는 이런 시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살벌한 시기에 하나님 주신 아기를 낳고 또 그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 힘쓴 그 엄마를 주신 것. 또 애굽 공주가 여러분들 애기 없는 그 불임인 그 공주에게 드러났 그 아이를 보호자가 되도록 여러분들 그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준비하신 거예요. 저는 목회 임지들을 옮길 때마다 참 힘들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가장 어려웠을 때가 이 지금 제가 은퇴한 교회에 부임하기 전에 한 몇 달 동안 그 임지가 없었습니다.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 그 정말 정말 마음 아픈 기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교회에 있어야 되는지 떠나야 되는지 이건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한 일 년여 동안 그 다른 교회, 다른 사역지를 찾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가서 선을 보는 설교를 하기도 하고 그 참 일을 하면서 어떤 교회에서는 장로님이 여섯 분인데 다섯 분이 좋다고 하는데 한 분이 반대를 하고, 교회가 좋다고 하는데 임시당회장을 맡은 분이 당회 그 공동회의를 해주지 않고 방해를 해서 가지 못하고 뭐 별별 그 오라는 교회 있기도 하고 또 제가 도저히 그 교회 그 장로님 보면서 그분하고는 못 지낼 것 같다. 그래서 못 갔습니다. 안 갔습니다. 그런 일을 어려움을 당할 때 이 중앙교회라는 좋은 교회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그 인도할 때 그때는 마음을 다 내려놨습니다. 사람들에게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만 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럴 때 그 교회 당회장을 맡은 목사님이 저에게 와서 설교해보지 않겠냐. 설교를 백 일 했습니다. 백 일 동안 설교할 때 그 청빙 투표를 하려고 한다. 그 저의 동의를 구하시더라고요.
그때 그 깨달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도움의 손길은 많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확실한 사람, 한 사람이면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이면 구원을 얻고, 한 사람이면 보호를 받고, 한 사람이면 인도를 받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보이는 사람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 에스겔이 그발 강가에 있을 때 사방이 다 막혔는데 하늘문 열렸지 않습니까? 길이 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보이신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모두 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여러분들 가장 악한 시대에 노아 한 사람 통해서 인류의 씨앗을 남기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반대자들이고 방해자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손을 잡은, 하나님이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손만 있으면 되고 하나님이 세우신, 보내신 사람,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 낙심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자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돕는 하나님 보내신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 한 분이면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 한 분이면 오늘 승리하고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